안녕하세요. 은쨈놀이터의 은쨈
마미손입니다.
폭염이 기승을 치는 요즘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시나요?
내일 태풍이 올라오고 다음 주면 말복도 있으니까 이제 시원해질 거예요. 은잼, 오늘은 뭐 할 거예요?
달콤향긋한 복숭아를 가지고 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 하나 주세요. 복숭아, 설탕. 먼저 복숭아를 잘라볼 거예요.
복숭아는 원래 말랑한 복숭아가 더 달고 손질하기 쉬운데 집에는 은잼의 할머니께서 보내주신 좀 딱딱한 복숭아가 있어서 그것을 이용할 거예요. 그리고 복숭아는 가운데 씨가 있기 때문에 살 부분은 칼로 잘 도려낸 다음에 껍질을 까서 그 다음에 손질할 거예요. 자, 은잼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네. 복숭아를 다 썰었으니까 이제 잼을 만들 그릇에 옮겨 담아 줄게요.
잼을 만들 때는 과일과 설탕은요 1대1 같은 무게를 넣어줘도 되는데 넣어주는데 과일이 많이 달거나 하면 설탕의 양을 줄여도 상관은 없어요.
그럼 이건 몇 킬로예요?
우리는 복숭아 1.1kg에 설탕은 1kg이에요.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황설탕을 좀 준비했어요.
그럼
자, 그리고 황설탕은 하얀 설탕보다는 조금 덜 달아요. 살살 조심조심 담아주세요. 그거는 담지 말고요. 기다려. 잠깐만요. 그래서 설탕을 또
이게 이렇게만 봐도 맛있어 보여요.
우리는 과일을 우리는 원래 잼을 만들 때는 갈거나 으깨서 쓰는데 우리는 과일에 이 살이 살아있는 콩포트 형식의 잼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어 주었어요.
그러면 이거를 넣고 설탕을 넣고 이거를 넣고 설탕을 넣고 해야 되는 건가요?
원래는 한꺼번에 넣어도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사이사이에 조금 넣어주면 오히려 설탕이 골고루 섞이니까 아무래도 좀 잼 만들 때 조금 낫겠죠?
네.
와, 엄청 많아요. 이제 설탕은 마미손이 마저 넣을게요.
네. 이거 다 넣어요?
우리는 조금만 남겨놓을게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설탕을 이제 다 부었으니까 자, 이제 살살 과일과 설탕을 이렇게 조심조심 섞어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양이 많아요, 우리가.
섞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조심조심 확확 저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살살 좀 설탕이 조금 녹을 정도로 살살 좀 저어주세요.
이거 인절미 같아요.
그래요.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불에 올려서 끓일 거예요.
끓여줘. <laughs> 네.
잼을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설탕과 과일을 1대1 양으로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만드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그 방법은 잼의 양이 적을 때, 과일 한두 개를 가지고 만들 때 가능한 방법이고요. 이렇게 많은 잼을 만들 때는요, 꼭 이렇게 불 위에서 하는 수밖에 없어요.
질문이 있는데요.
네.
이거 안 뜨거워요?
그거 지금은 안 뜨거운데요. 이제 열을 받으면 아무래도 좀 뜨겁겠죠?
얘는 안 뜨거운데?
만지지 않는 게 좋겠죠.
네.
가급적이면. 잠깐만요. 요거는 아직 설탕 녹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야 돼요.
이걸로 저어주나요?
이걸로 저으면 돼요.
눌러붙지 않게 해줘야 돼요.
네, 일단 눌러붙지 않게 마미손이 조금 설탕과 과일을 조금 저어줄게요.
네.
이제 설탕이 녹고 복숭아도 이렇게
되직해졌네요.
네, 설탕이 더 녹고 이제 복숭아가 물러질 때까지 좀 이제 저어줘야 되는데, 그리고 이게 잘못하면 얘가 이따 끓을 때 또 설탕물이 뽀글뽀글 거리면서 탁탁 튈 수가 있어요.
제가 해요?
그때는 화상을 입지 않도록 정말 조심하고 꼭 어른들과 부모님들과 꼭 함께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떡해요? 저 튀면은 어떡하죠?
그때는 이제 불을 약하게 줄이면 돼요. 덜 튀게.
그럼 안 튀어요?
그럼 좀 덜 튀어요. 자, 그리고 이게 딱딱 복숭아이기 때문에 조금 물러질 때까지 약간 시간이 있어요. 조금 둘게요.
제가 한번 만져볼래요.
좀 둘게요.
아직 딱딱하구나.
그리고 처음부터 너무 센 불에 하면 설탕이 탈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설탕이 녹을 때까지 좀 중간 불 정도에서 하면 돼요.
타면 어떤 맛이 나요?
타면 우리가 알고 있는 캐러멜 색소라는 그런 게 바로 이 설탕을 태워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안 저어도 되니까 조금 놔둘게요.
해줄게. 자, 지금 이제 복숭아와 설탕을 섞은 게 이제 물이 되면서 막 끓고 있죠?
네.
이제부터는 신경 써서 잘 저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거 안 저어주면 밑에 바닥에 눌러붙어서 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부지런히 저어줘야 되고, 이거 엄청 뜨거워요. 그래서 꼭 부모님께 꼭 부탁해서 저어달라고 해야 돼요.
네, 그래서 마미손이 할 거죠?
네, 이게 가라앉을 때까지는, 저을 때까지는 마미손이 해줄게요. 가라앉는 거 저을 때까지는. 그래서 불 조절도 잘해야 돼요.
넘치겠다요.
이제 약하게 해야 돼요. 한 칸 줄여주세요. 됐어요.
마미손 이제 불 줄일 때는 저를 부르세요.
네.
왜 이렇게 투명해진 거죠?
설탕 때문에 얘네들 이제 복숭아 살이 이렇게 물이 빠지고 그래서 그런 거야. 숨이 죽어서.
장장한 시간에 걸쳐 복숭아잼이 완성되었어요.
와! 복숭아잼은 이제 엄청 뜨거워요. 그리고 잼이 완성되면 소독된 병에 담아서 얼른 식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엄청 뜨거운 상태의 복숭아잼은 마미손이 일단 병에다 담을게요.
네. 근데 질문이 있는데요. 아까 소독한다고 하셨잖아요. 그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병은요, 끓는 물에다가 담가서 소독을 하거나 아니면 뜨거운 물을 병에 반쯤 담은 다음 렌지에 넣고 바글바글 물이 끓을 정도로 돌리면 소독이 돼요. 그래서 병에 있는 물을 순식간에 싹 쏟아서 그대로 거꾸로 말려야 돼요.
아, 그,
은잼, 장장 1시간에 걸쳐서 이 정성스럽게 복숭아잼을 만들어 봤으니 이제 우리가 시식을 해봐야 되겠죠?
네.
자, 오늘 마미손이 준비한 빵은 잼과 가장 잘 어울리는 모닝롤을 준비했어요. 자, 그러면 한번 은잼이 빵을 잼에 찍어서 한번 맛을 보겠어요?
네.
지금 잼이 뜨거운 상태라 발라 먹혀지진 않고 이렇게 콕 찍으면 잘 찍혀져요.
아, 뜨거워.
잘 식혀서 먹어요.
약간 메이플 시럽 맛도 나고 뭔가 더 달아서 약 타 먹을 때 이 잼을 넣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지 아쉬운 게 복숭아가 조금 더 잘 여문 복숭아였으면 복숭아의 향과 맛이 더 많이 살았을 텐데 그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네. 오늘은 이만 안녕! 이거.